오케이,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지금 보이는 곳은 인썸의 사저. 네, 사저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제 오늘이, 이 자세가 되게 불편하네. 여기 높이가 어정쩡해갖고. 오늘이 사계 며칠이니?
10일.
오늘이 10월 10일 월요일. 이제 출국은 목요일인데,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다 스케줄이 꽉 차 있는 관계로 지금부터 일본에 갈 짐을 대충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옷이겠죠. 옷. 5일간 <laughs> 입을 옷을 빤스만 5장 이상에 양말만 10켤레 이상에 빨래를 할 수 없으니까 챙겨봐야 되는데, 잠깐만 이제 갖고 올게요, 캐리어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캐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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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캐리어를 갖고 왔는데 어디서 해야 뭐야, 여기서 해야 보이나? 자, 캐리어. 어휴, 캐리어가 아빠 건가? 되게 크네. 이거를 싸야 되는데, 아라차차차차. 뭐야 이거? 야, 캐리어 안에 김 있다. 야, 캐리어 안에 김이랑 카놀라유랑 참치 있어.
아, 엄마가 챙겨줬나 보다.
엄마가 싸줬나 본데? <laughs> 캐리어 안에 깜짝 놀랐어요. 뭐가 이거? 아하. 자, 일단은 첫날 입을 옷을 사야 돼. 첫날 입을 옷을 싸야 돼. 첫날. 어디 보자. 첫날에 폴라티. 가을이니까 폴라티. 폴라티랑 블루진의 이제 코트 여기에 베이지색 코트를 이제 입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이고 어디 어디야, 짐 싸자 짐. 이렇게 넌 너 첫날. 둘째 날은 요거 요 색깔이 잘 안 나오네. 요 와인색 와이셔츠 오버사이즈 티를 안에 받쳐 입고, 그래도 안에 받쳐 입고, 으차. 너가 둘째 날 코디야. 너는 둘째 날이야. 청바지까지 해서 이렇게 둘째 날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셋째 날이 문제네. 셋째 날은 하얀 티에 요 자켓 이렇게.
요 블랙진, 요 블랙진 이렇게 해놓고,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늦지다부터 옷이 없어. 옷이 없어. 뭐 입지? 그래서 뭐 없나? 뭐가 있으면 좋은데? 뭐가 없다. 옷이 진짜 없네. 아, 옷이 없어. 만약을 위한 여벌의 반팔티랑 맨투맨. 오케이. 랑 빤스. 빤스. 빤스, 빤스, 빤스. 이게 유러피안 사이즈라 맞을까 모르겠네. 정작히 유러피안 사이즈라 맞을라나 몰라? 오케이, 얘 후드 하면 되겠다. 얘랑 후드 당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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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 아, 후드는 이거밖에 없나? 몇이야 사이즈가? 사이즈가 도대체 몇이야? 자, 아니, 카메라 어떻게 돌리지? 카메라 어떻게 돌리지? 자, 이렇게 일본 가서 입을 옷들을 쭉 정리를 해 봤고요. 이제 속옷이랑 수건이랑 세면도구 그리고 이제 각종 물품들을 챙겨야겠네. 일단 수건 거기도 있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내 거를 가져가자. 수건, 수건 기억하기 쉽게 색깔로, 색깔 있는 걸로. 아라바빠빠 아라바빠빠 나 혼자 산다가 찍으면 이런 기분인가? 혼자 말하고 아무도 대답 안 해주고. 어이씨. 차차차. <clears throat> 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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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스. 빤스는 비공개로 5장을 샀지롱. 5장을. 빤스 빤스 빤스. 그렇지. 빤스였다. 빤스 빤스. 아이고, 아이고, 놀러가는 것도 아니고 일하러 가는 게 더 빡세다, 빡세. 아, 너무 빤스를 검은 것만 샀나? 남자가 빤스가 하얗면 좀 뭔가 그래가지고 검은 걸로 샀는데 괜찮겠지? 아, 적적하네 이게 되게 혼자 재미를 찾기도 애매모호하고. 아, 양말. 양말 너네도 가야지. 아이고, 새 양말이다 이거. 아, 자, 이렇게 완벽하게 신발, 혹시 모를 크린랩까지, 지퍼백까지 다 쌌습니다. 아이, 멋있다. 멋있게 잘 쌌다. 자, 이제 가는 일만 남았네. 가는 일만. 이걸로 인썸의 짐 싸기 끝!
안녕하세요. 게임몬스터 채널의 수장 준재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한 이유는 내일 일본에 가기 때문에 짐을 싸려고 하는데 영상을 찍어오라네요. 그래서 캐리어를 선택하는 부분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지도 않겠지만 일단 봐주세요. 일단 캐리어가 4개 정도 있는데 여기서 어떤 걸 <laughs> 선택해야 할지 좀 고민이 되네요. 비닐에 감싸진 뭔가 새 것처럼 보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블랙, 레드, 이건 조금 디자인이 더 좋아 보이는데 일단 레드는 제외. 그리고 비닐에 감싸져 있는 건 이거 제가 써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다른 가족분들이 썼나봐요. 근데 이거 너무 커. 근데 이것도 빼. 요거하고 요거 두 개 남았는데, 근데 이것도 좀 크긴 크다. 근데 제가 가져갈 짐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낫긴 난데 이게 하나가 이쪽 받침대가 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워놓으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laughs> 이렇게 쓰러져요. 이렇게 돼. <laughs> 좀 불편하긴 한데, 근데 이거 남은 거 갖고 가기에 이게 너무 커갖고 제가 제 짐이 여기 들어가고도 엄청 남거든요. 근데 캐리어가 은근히 이동할 때 많이 불편해갖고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이 4개 중에서 무엇을 선택을 할까요? 다른 방법은 캐리어를 안 갖고 가고 조그만 가방을 갖고 가는 방법도 있죠. 어떤 가방이냐면 그냥 이거 <laughs> 노스페이스 가방, 여행 가방, 작은 가방. 근데 제 짐 충분히 여기 들어가거든요. 아, 근데 캐리어 너무 불편한데. 그러니까 짐이 많으면 캐리어가 꼭 필요한데 이번에는 진짜 뭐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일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옷하고. 옷도 별로 안 갖고 가고. 다른 멤버들은 캐리어 갖고 오는 멤버들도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아, 힘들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어 싫어. 잘 있거라, 정든 집이요. 난 일본으로 뜰 테다. 신발 어딨어? 파잉.
ADBC.